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계속 반말.
응, 계속 반말이야. <laughs>
알겠어.
Full name이 사무엘 나나 <laughs> 켈시 오취리 잔 튀니보아 코디아 달코라고.
아, 또, 아, 누나 또 그거 봤구나. 아. 오칠가 메인 성이지. 우리 어, 아, 아버님한테 물려받은 성이고, 나나 하면 이제 왕. 퀘시는 어, 일요일날 태어난 남자 이름. 퀘네보아 코디아가 어,
처음에 이제 한국 올 때는 어쨌든 공부하려고 왔는데 방송은 어떻게?
내가 별로 관심 없는 거를 좀 공부하다 보니까 아, 너무 시간 낭비인 것 같다. 어, 제가 가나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은 좀 다른 부분 좀 있잖아. 뭐 피부색이라든지 뭐 생김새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어, 차별 좀 받긴 받았었어. 그래서 아, 이거 그냥 그만두고 갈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사람들한테 웃음 주는 거를 좋아하니까 그 일로 흑인 또 아프리카인 또 가나인에 대한 그런 인식과 시선이라든지 바뀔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그 기회를 잡은 거지.
또 좋은 소식이 있다고.
아, 맞아 맞아. <laughs> 아무래도 내가 여기 한 십 년 넘게 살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나는 한국에 좀 평생에 살고 싶은 생각도 들었고, 나중에 가나 가더라도 계속 한국을 방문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어, 영주권 한번 따는 게 어떨까 싶어서 시험을 합격했어.
어.
그래서 이제 드디어 영주권을 이제 신청할 수는 있어.
오.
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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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한국이랑 좀 더 친해, 좀 더 친해졌다는 그런 느낌 딱 들더라고.
지금보다 뭐 달라지는 게 있어?
많지. 영주권 같은 경우에 한국인들 즐길 수 있는 웬만한 그런 혜택 다 내가 어, 누릴 수 있고, 단 한 차이 있다면 여권만 없을 뿐이지. 그리고 어, 삼 년 후에 어, 투표를 할 수 있어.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
가나에서도 투표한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내가 인생의 첫 투표를 아마 한국에서 할 것 같아.
아. 학교를 세웠잖아. 근데 그럼 이 호 학교도 이제 언제?
근데 올해 안에는 아마 두 번째 학교를 완공될 것 같아.
그럼 학교는 계속 지을 생각인 거야?
그치? 아무래도 할아버지 영향인 것 같아. 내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께서 그 고등학교 총장이셨거든. 아주 많은 친구들한테 어, 학교를 무료로 다니게끔 그렇게 했었거든. 할아버지 덕분에 학교 무료로 가고 나중에 크게 성공한 사람들 많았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 자주 왔었어. 딱 그 결과를 제가 눈으로 보니까 아, 이 교육이라는 게 진짜 힘이 있구나. 한국도 발전한 이유가 바로 교육 때문이야. 가나도 어, 미래가 어, 밝으려면 이제 많은 인재들한테 이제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근데 왜 갑자기 존댓말 써?
아, 미안.
미안. 가나 얘기하니까 설레가지고 아. <laughs>
방송 보니까 되게 신조어 같은 거 많이 알던데.
뭐, 뭐 인코, 뭐 인사 코스플레이 막 이런 그런 재미있는 어, <laughs> 몰랐었어요.
어, 나 이거 몰랐던 것 같아.
약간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어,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만 알면은 가나에 가서 인싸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뭐 인사법이나 뭐 이런 거 있어?
악수, 악수할 때 가나 사람들 악수하면은 이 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악수.
이 사람이랑 얘기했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소리 나와야 이 소리가 반갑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어떤 뭐 아프리카에 만났는데 이거 하면은 가나에 대한 어, 정보를 갖고 있거나 가나 사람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
지금도 꿈이 계속 똑같아.
가나 대통령 될 거야 뭐 그렇게 항상 저를 어, 예, 리마인드를 해주더라고. 예. 정치 대통령보다 사람의 대통령 되고 싶은 거지.
음,
사람을 돕고 어, 사람이 필요한 거를 해주고 사람한테 잘해주고 그냥 그런 사람을 되고 싶은 거지.
음, 그런 위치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영향력 이런 거를 말하는 거구나. 샘 오취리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인종 상관없이, 피부색 상관없이, 위치에 상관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이룰 수 있고 할 수 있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음.
에, 진짜로. 여러분 아시죠? YTN Star 유튜브 구독, 좋아요, like, subscribe 많이 해주세요.